물 좋고 공기 좋은 강원도 홍천에는 7월 말에 옥수수가 납니다. 그것도 쫄깃쫄깃한 찰옥수수가 나요. 지난번 사과 홍보 때 농가에서 너무 고생하셔서 이번에는 스마트 스토어를 이용해서 공동구매를 진행합니다. 옥수수는 미백 2호와 흑점찰이 있고요. 미백 2호의 수확이 조금 더 빠릅니다. 흑점찰은 조금 더 늦게 수확이 진행되고 크기는 흑점찰이 조금 더 큽니다.
네, 저는 이제 강원도 홍천군 내촌면 화상 1, 2, 2장 김영덕입니다. 옥수수 농사를 많이 짓게 되었습니다. 옥수수가 3월 20일경에 이제 포토에다가 모종을 해가지고 4월 15일에서 20일경에 밭에 정식을 했어요. 최종적으로 나가는 기간은 이제 7월 18일서부터 말일경까지 돼요. 홍천 내촌면의 옥수수가 일교차가 커가지고 이제 그 당도라든가 찰옥수수는 이제 쫀득쫀득한 맛이 있어서 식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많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옥수수 크기는 한 20cm에서부터 한 27cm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배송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이제 7월 17일부터 7월 말일까지 순차적으로 이제 수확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에 나오는 게 미백이라고 신옥수수인데요. 그거는 이제 옥수수 기레기가 조금 짧아요. 3, 4일 정도 빨리 나오는 그런 장점이 있고, 흑찰은 조금 늦게 한 3, 4일 좀 늦게 나오고 그래요. 그 차이점은. 근데 옥수수 이제 길이는 이제 조금 더 길어요. 한 27cm 그 정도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맛은 뭐 사람마다 다 틀린데요. 이제 미백 좋아하시는 분은 신옥수수 미백을 찾으신 분도 계시지만은 이제 지금은 이제 흑찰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가격은 제가 이제 50개 한 박스에 이제 45,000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김질수 사장님께서 이제 그 좀 가격 회원분한테 파시는 거니까 좀 다운 좀 해주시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43,000원, 흑찰 기준에서 43,000원, 이제 저기 흰색 미백은 이제 42,000원 그렇게 50개 그렇게 팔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밑에 거는 이제 옥수수 상품성이 없어가지고 위에 것만 따서 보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이 밑에 거는 어디로 가요?
아, 이제 이거는 이제 집에서 이제 먹던가 이렇게 여물으면 이제 알갱이로 수확해서 할 겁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